고! 아, 아, 초반에, 아, 데미지가, 아, 제 턴이 너무 잘 돌았다. 예, 우리 본주님이 캐릭을 이제 업어오셨다 그래가지고, 예, 총사를 버리고 기사를 업어오셨다고 합니다. 예, 그래가지고 뭐 스펙 구경차 이렇게 한번 들어봤습니다. 어, 근데 보여주는 게 일단은 삼백사십 근댐. 빠따가, 빠따가 좀 훌륭할 것 같은데? 아까 제가 일 대일 해봤잖아요. 진짜 센 캐릭이다 이거. 어, 일단은 보면은 오지투, 육지위관, 구나발, 뭐야 오발라, 오 에스카로스 부츠, 칠 완가, 격장, 샌덤가더, 칠 금날, 팔 견갑에 팔 티. 어, 일단 좋구요. 야, 이 형님도 지금 뭐 지금 캐릭을 업어오셔가지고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쟁 세팅은 없네. 나랑 똑같이 쟁 세팅은 없거든요. 어, 근데도 뭐 되게 좋네 캐릭이. 축칠불기, 축칠검기, 그 다음에 오해자, 오투사, 축칠용반쌍, 칠한우, 칠글루딘, 오한팔. 어이, 캐릭 좋, 좋은데? 추고용팔, 그 다음에 육눈, 이룬, 축칠수, 축칠회복, 심지어 활용수정도 칠짜리가 있네요. 야, 캐릭 좋다. 어휴, 야, 풀대가 있는데 심지어 이 형은 뭐야 뭐야? 풀대가 중복이야? 야, 그러면은 뭐 이거는 우리 본주님이 캐릭을 업어왔기 때문에 본주님이 이거를 돌리시진 않으셨을 텐데 아마 그 전 본주님도 도패를 뽑으려고 분명히 제법을 이렇게 하셨을 텐데 심지어 풀대 중복은 제가 리니지엠을 칠 년 하지만 처음 봅니다. 전에 본주님이 왜 접었는지 여기서 확인을 할 수가 있네요. 그 다음에 전설은 일단은 스무 개. 음, 스무 개면은 그래도 장판도 지금 잘 갖춰져 있는 상황이고요. 영웅은 팔십육 개. 팔십육 개면은 뭐 웬만한 건 다 있으실 테고. 요렇게 하고 용화병도 보여달라고요? 용화병? 와, 씨. 야, 저 이거 처음 뽑아봅니다, 형님들. 야, 이거 근데 데미지 센가, 형님들? 아, 잠깐만, 이게 스펙을 볼 게 아니라 이거 잠깐만 저기 좀 볼게요, 형님들. 자, 쳐봐. 자, 지금 치고 있거든요? 네, 일단은 이거를 봤을 때 그냥 간지용인 걸로. 네. <laughs> 아니, 간지는 나는데 딜이 세진 않다, 형들. 버프 있다고요? 아, 아, 이게 있었네. 저도 이거 처음 봅니다, 형님들.
아, 그러네. 용화병을 소환하면은 뭐 딜 목적으로 할 게 아니라 reduction 다섯 개 버프가 있네요. 삼십 분 동안. 리덕 다섯 개면은 좋죠. 근데 딜 자체는 일단은 지금 뭐 구덱이긴 합니다. 근데 아마 뭐 풀데를 변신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긴 한데, 어, 요거의 목적은 reduction 다섯 개. 음, 요거일 것 같네요. 네, 딜 자체는 그렇게 뭐 좋진 않죠? 자, 그러면은 마저 한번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거 인형인데요. 인형에서는 일단은 뭐 안타라스는 없지만 지금 각성, 각성도 알비노 데몬에다가 군터 데몬 지금 잘 돼 있고 열두 개, 열두 개. 신화 이력 아홉 번. 음, 아홉 번이면은 요번에 잘하면은 본주님 이거 뭐 신화 이력 있을 것 같은데, 어, 잘하면 요번에 나오면 또 떡상 많이 되겠네요, 이 캐릭. 성물, 성물은 일단은 삼전설, 삼전설의 나그바스 지금 각성지 되어 있는 상황이고, 어, 영웅장판은 골프가, 아, 골프가 일단 없네요. 골프는 없으시고 눈꽃 결정 하나 정도 빵꾸가 난 상황이고요. 그 다음에 스킬카드, 스킬카드는 스페셜 어택에다가 뱅가드, summon undead 뭐 요거까지 지금 다 갖춰져 있는 상황입니다. 쇼크스턴 일 강까지 지금 되어 있고, 영웅은 지금 이 단, 삼 단, 이 단, 일 단 요렇게 나와 있네요. 자, 문양도 보겠습니다. 일단 에바가 자물쇠 하나, 파그리오 자물쇠 두 개, 마프루 자물쇠 세 개, 사이아 자물쇠 세 개, 그 다음에 그랑카인 하나, 아이나사드 두 개, 실렌 자물쇠 두 개. 어휴, 막 문양도 좋네. 뭐 문양도 일단은 전부 다 풀문양이죠? 풀문양에 지금 자물쇠 작업도 상당히 지금 잘 돼 있는 상황이고, 수호성, 조풀, 아투는 세 개 빵꾸, 질리언도 오 토탈리젠까지, 크리스터 윗줄 아랫줄 다풀 세 칸 남았고. 야, 캐릭 좋다 이거. 자, 컬렉션도 보겠습니다. 자, 컬렉션 에스티알 열여섯, 덱스 아홉 개, 콘 열하나, 인트 열두 개, 근댐 오십일, 근명 오십칠. 야, 이거 데미지랑 명중 작업도 잘 돼 있는 캐릭이다 형들. 아직 우리 본주님이 얼마에 주고 업어왔는지는 모르겠는데 데미지 명중만 봐도 제 거보다는 뭐 월등히 높네요. 물방도 그렇고 물방 삼십육, 그 다음에 피통 사천칠백오십팔, 스턴 내성 십삼 퍼센트, 적중 이십사 퍼센트, 육십오 퍼센트? 어, 확실히 좋다. 숙련도, 숙련도도 지금 보면은 어, 둘둘둘 맨 마지막 거 오 단계만 작업하시면 되겠네. 이렇게 되고, 자기, 자기는 남작 브이 단계, 엘릭서는 일단 풀, 하풀 천칠백육십칠. 어, 캐릭 진짜 좋다. 신스 스킬 북 하나 있고, 요게 지금 쟁셋인데 사냥 세팅으로는 뭐 오사냥꾼, 추고성팔, 추고지룡, 일단 뭐 요 정도 갖고 있네요. 뭐 가오 작업 당연히 다 해놓으셨고, 네, 요렇게 해가지고 어, 혹시 본주님 요거 얼마에 사셨는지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? 아, 지금 우리 본주님이 뭐 자세한 금액은 아닌데 사천 아래로 구매를 하셨다고 합니다, 형님들. 사천 아래. 네, 사천 아래에 구매를 하셨다라고 지금 일단은 말씀을 해주시네요. 몸 가격에다가 아마 우리 본주님이 뭐 발라 뭐 요런 거 비각템 몇 개 이렇게 좀 추가를 하지 않으셨을까, 예, 생각을 합니다. 아, 통이랍니다, 형님들. 통. 통으로. 자세한 스펙 한번 보여드릴까요? 네, 자세한 스펙을 보여드리자면은 힘이 지금 일일구입니다. 힘 일일구, 위즈 사십구 요 정도 나오고, 근댐 삼백사십, 명중 삼백팔십구, 그 다음에 방어력 삼백오십이고요. 뭐 리덕무시 서른두 개, 그 다음에 reduction 백사, 피브이피 리덕 백십, 그 다음에 스턴 적중은 백삼십구, 내성은 백육십 퍼센트. 네, 요 정도 나오네요. 요 정도. 방금 전에 뭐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딱 반피 정도 뺍니다. 반피 정도. 네, 반피 정도 빼고 이기지를 못하는 캐릭이에요. 캐릭이 너무 좋아가지고. 네, 일단은 뭐 우리 본주님, 네, 재미나게 게임하시고, 네, 또 오랜만에 좋은 캐릭 업어 오셨으니까 이제 과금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, 예, 재미나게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게 나발검이고 뭐 우리 본주님이 계속 쟁을 하실지 안 하실지 모르겠는데, 여기다가 뭐 오시리 일 티어 무기면은 더 좋긴 하겠지만 오시리스 구짜리 만들어도 이게 카베팅 데미지가 완전하게 달라지잖아요, 형님들. 구나발이랑 이제 저기 뭐야 오시리스랑 차이가 카베팅 데미지가 많이 나가지고, 예, 본주님은 그것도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